겨울이 온다 해도 나태주. 겨울이 온다고 해도 하나도 춥지 않겠다. 옷 벗은 잡목숲에 달빛이 걸려도 하나도 쓸쓸하지 않겠다. 가슴 속엔 그대 생각하는 마음이, 하늘엔 별이 빛나기 때문. 별들 중에서 가장 빛나는 별을 하나 떼어다가 그대 가슴에 달아주고 싶었다. 사랑의 훈장으로 달아주고 싶었다. 길 위에서의 시작. 류시화. 집이 없는 자는 집을 그리워하고 집이 있는 자는 빈 들녘의 바람을 그리워한다. 나 집을 떠나 길 위에 서서 생각하니 삶에서 잃은 것도 없고 얻은 것도 없다. 모든 것들이 빈 들녘의 바람처럼 세월을 몰고 다만 멀어져 갔다. 어떤 자는 울면서 웃을 날을 그리워하고 웃는 자는 또 웃음 끝에 다가올 울음을 두려워한다. 틀렸다. 나태주. 돈 가지고 잘 살기는 틀렸다. 명예나 권력, 미모 가지고도 이제는 틀렸다. 세상에는 돈 많은 사람이 얼마나 많고 명예나 권력, 미모가 다락같이 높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 여는 시간이다. 누구나 공평하게 허락된 시간. 그 시간을 어디에 어떻게 써먹느냐가 열쇠다. 그리고 선택이다. 내 좋은 일, 내 기쁜 일, 내가 하고 싶은 일 고르고 골라 하루나 한 시간, 순간순간을 살아보라.
어느새 나는 빛나는 사람이 되고 기쁜 사람이 되고 스스로 아름다운 사람이 될 것이다. 틀린 것은 처음부터 틀린 일이 아니었다. 틀린 것이 옳은 것이고 좋은 것이었다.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도 알았더라면. 류시화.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도 알았더라면 내 가슴이 말하는 것에 더 자주 귀 기울였으리라. 더 즐겁게 살고 덜 고민했으리라. 금방 학교를 졸업하고 머지않아 직업을 가져야 한다는 걸 깨달았으리라. 아니, 그런 것들은 잊어버렸으리라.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 말하는 것에는 신경 쓰지 않았으리라. 그 대신 내가 가진 생명력과 단단한 피부를 더 가치 있게 여겼으리라. 더 많이 놀고 덜 초조해 했으리라. 진정한 아름다움은 자신의 인생을 사랑하는 데 있음을 기억했으리라. 부모가 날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알고 또한 그들이 내게 최선을 다하고 있음을 믿었으리라. 사랑에 더 열중하고 그 결말에 대해선 덜 걱정했으리라. 설령 그것이 실패로 끝난다 해도 더 좋은 어떤 것이 기다리고 있음을 믿었으리라. 나는 어린아이처럼 행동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았으리라. 더 많은 용기를 가졌으리라. 모든 사람에게서 좋은 면을 발견하고 그것들을 그들과 함께 나눴으리라. 지금 알고 있는 걸 그때도 알았더라면 나는 분명코 춤추는 법을 배웠으리라. 내 육체를 있는 그대로 좋아했으리라.
내가 만나는 사람을 신뢰하고 나 역시 누군가에게 신뢰할 만한 사람이 되었으리라. 입맞춤을 즐겼으리라. 정말로 자주 입을 맞췄으리라. 분명코 더 감사하고 더 많이 행복해 했으리라. 지금 내가 알고 있는 걸 그때도 알았더라면. 첫눈, 나태주. 요즘 며칠 너 보지 못해 목이 말랐다. 어젯밤에도 깜깜한 밤 보고 싶은 마음에 더욱 깜깜한 마음이었다. 몇 날 며칠 보고 싶어 목이 말랐던 마음. 깜깜한 마음이 눈이 되어 내렸다. 네 하얀 마음이 나를 감싸 안았다. 나무의 시, 류시화. 나무에 대한 시를 쓰려면 먼저 눈을 감고 나무가 되어야지. 너의 전 생애가 나무처럼 흔들려야지. 해질녘 나무의 노래를, 나무 위에 날아와 앉는 세상의 모든 새를 너 자신처럼 느껴야지. 네가 외로울 때마다 이 세상 어딘가에 너의 나무가 서 있다는 걸 잊지 말아야지. 그리하여 외로움이 너의 그림자만큼 길어질 때, 해질녘 너의 그림자가 그 나무에 가닿을 때, 넌 비로소 나무에 대해 말해야지. 그러나 언제나 삶에 대해 말해야지. 그 어떤 것도 말고.
사는 일 나태주. 오늘도 하루 잘 살았다. 굽은 길은 굽게 가고 굳은 길은 곧게 가고 막판에는 나를 싣고 가기로 되어 있는 차가 제 시간보다 일찍 떠나는 바람에 걷지 않아도 좋을 길을 두어 시간 땀 흘리며 걷기도 했다. 그러나 그것도 나쁘지 아니했다. 걷지 않아도 좋을 길을 걸었으므로 만나지 못할 뻔했던 싱그러운 바람도 만나고 숲풀 사이 빨갛게 익은 멍석딸기도 만나고 해저문 겨울가 고기 비늘 찍으러 온 물총새, 물총새 쪽빛 날갯짓도 보았으므로 이제 날 저물려 한다. 길바닥을 떠돌던 바람은 잠잠해지고 새들도 머리를 숲으로 돌렸다. 오늘도 하루 나는 이렇게 잘 살았다. 그대가 곁에 있어도 나는 그대가 그립다. 물속에는 물만 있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는 그 하늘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내 안에는 나만이 있는 것이 아니다. 내 안에 있는 이여, 내 안에서 나를 흔드는 이여, 물처럼 하늘처럼 내 깊은 곳 흘러서 은밀한 내 꿈과 만나는 이여, 그대가 곁에 있어도 나는 그대가 그립다.
사랑은 그런 것. 나태주. 예쁘면 얼마나 예쁘겠나. 때로는 나도 내가 예쁘지 않은데. 좋으면 얼마나 좋겠나. 때로는 나도 내가 좋지 않은데. 그만큼 예쁘면 됐지. 그만큼 좋으면 됐지. 사랑이란 그런 것이다. 조금 예뻐도 많이 예쁘다 여겨주면 많이 예뻐지고, 조금 좋아도 많이 좋다고 생각하면 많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겠나. 들풀 류시화. 들풀처럼 살라. 마음 가득 바람이 부는 무한 허공의 세상. 맨몸으로 눕고 맨몸으로 일어서라. 함께 있되 홀로 존재하라. 과거를 기억하지 말고 미래를 갈망하지 말고 오직 현재에 머물라. 언제나 빈 마음으로 남으라. 슬픔은 슬픔대로 오게 하고 기쁨은 기쁨대로 가게 하라. 그리고는 침묵하라. 다만 무언의 언어로 노래 부르라. 언제나 들풀처럼 무소유한 영혼으로 남으라. 사는 법. 나태주. 그리운 날은 그림을 그리고 쓸쓸한 날은 음악을 들었다. 그리고도 남는 날은 너를 생각해야만 했다.
나는 눈을 감고 앉아 있었다. 류시화. 나는 눈을 감고 앉아 있었다. 그러자 호랑이가 한 마리 내려왔다. 내 눈동자는 호랑이의 눈을 따라 크게 떠지고 눈꺼풀 안에서 상처 입으며 아름다워지기 시작했다. 나는 눈을 감고 앉아 있었다. 눈을 감고 앉아 옛날의 정원을 꿈꾸었다. 그러자 정원이 내 곁으로 내려왔다. 나는 정원으로 걸어 들어갔다. 호랑이를 데리고 한낮에 벌과 나비들이 식사를 하고 난데없는 무덤들을 휘돌아 꽃나무 그늘 아래로 검은 옷을 입은 여인들이 어른거리다 서둘러 사라지는 모습을 보았다. 어떤 메아리 하나가 그 뒤를 따라 도망쳐가고 누군가 내 속에서 나에게 이제 그만 돌아가라고 말했다. 그래서 나는 호랑이와 함께 뒤돌아 걸어 나왔다. 한 번도 열어보지 않은 정원의 문을 열고 기억나지 않은 길을 걸어 나는 눈을 감고 앉아 있었다. 그러자 내 둘레에서 불이 일어났다. 나는 눈을 감고 앉아 정원의 꽃나무들이 뒤채이고 둥글게 원을 그리는 것을 보았다. 호랑이는 내 눈을 찢고 불꽃과 싸우며 내게서 달아났다. 바람에게 묻는다. 나태주. 바람에게 묻는다. 지금 그곳에는 여전히 꽃이 피었던가? 달이 떴던가? 바람에게 듣는다. 내 그리운 사람, 못 잊을 사람, 아직도 나를 기다려 그곳에서 서성이고 있던가.
내게 불러줬던 노래 아직도 혼자 부르며 울고 있던가. 꽃샘 바람에 흔들린다면 너는 꽃. 류시화. 꽃샘 바람에 흔들린다면 너는 꽃이다. 모든 꽃나무는 홀로 봄앓이 하는 겨울 봉오리를 열어 자신의 봄이 되려고 하는 너의 전생에는 안으로 꽃 피려는 노력과 바깥으로 꽃 피려는 노력 두 가지일 것이니 꽃이 필 때 그 꽃을 맨 먼저 보는 이는 꽃나무 자신. 꽃샘 추위에 시달린다면 너는 곧 꽃 필 것이다. 눈부신 세상, 나태주. 멀리서 보면 때로 세상은 조그맣고 사랑스럽다. 따뜻하기까지 하다. 나는 손을 들어 세상의 머리를 쓰다듬어 준다. 자다가 깨어난 아이처럼 세상은 배시시 눈을 뜨고 나를 향해 웃음 지어 보인다. 세상도 눈이 부신가 보다. 초대 류시화. 당신이 생존을 위해 무엇을 하는가는 내게 중요하지 않다. 당신이 무엇 때문에 고민하고 있고 자신의 가슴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 어떤 꿈을 간직하고 있는가 나는 알고 싶다. 당신이 몇 살인가는 내게 중요하지 않다. 나는 다만 당신이 사랑을 위해 진정으로 살아있기 위해 주위로부터 비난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자신이 있는가 알고 싶다. 어떤 행성 주위를 당신이 돌고 있는가는 중요하지 않다. 당신이 슬픔의 중심에 가 닿은 적이 있는가?
그 말 나태주. 보고 싶었다. 많이 생각이 났다. 그러면서도 끝까지 남겨두는 말은 사랑한다. 너를 사랑한다. 입속에 남아서 그 말 꽃이 되고 향기가 되고 노래가 되기를 바란다. 역설 류시화. 처음 침묵 속에 앉아 있으려 할 때 그토록 많은 마음속 소음과 만나게 되는 것은 역설이다. 고통의 경험이 고통을 초월하게 하는 것은 역설이다. 고요함에 머무는 것이 오히려 충만한 삶과 존재로 이끄는 것은 역설이다. 우리의 마음은 역설을 좋아하지 않는다. 우리는 일들이 분명하기를 원한다. 안전이라는 환상을 유지할 수 있도록 분명함은 커다란 자기 만족을 안겨주기에. 하지만 우리 각자에게는 역설을 사랑하는 존재의 더 깊은 차원이 있다. 겨울 한가운데에 이미 여름의 씨앗이 자라고 있음을 아는, 우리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기 시작한다는 것을 아는, 삶의 모든 것이 밝았다 어두웠다 하면서 무엇인가로 되어간다는 것을 아는. 11월 나태주.
돌아가기엔 이미 너무 많이 와버렸고 버리기에는 차마 아까운 시간입니다. 어디선가 서리 맞은 어린 장미 한 송이 피를 문 입술로 이쪽을 보고 있을 것만 같습니다. 낮이 조금 더 짧아졌습니다. 더욱 그대를 사랑해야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사람, 나태주. 아름다운 사람, 눈을 들 곳이 없다. 바라볼 수도 없고 그렇다고 아니 바라볼 수도 없고 그저 눈이 부시기만 한 사람.